지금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은 모두 감당할 수 없는 빚을 지고 삶의 벼랑 끝에 서 계신 분들입니다. 게임에 참가를 원하지 않는 분은 지금 말씀해 주시길 바랍니다.
사람을 그렇게 죽여놓고.
여섯 개의 게임을 모두 이긴 분들께는 거액의 상금이 지급됩니다.
눈 바짝 뜨고 계세요.
제일 센 쪽에 붙어. 그게 살 길이야.
애들 게임 규칙 단순해.
내가 무조건 이기게 해줄 테니까.
무슨 수로?
무슨 수를 써서든.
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! 우리끼리 이렇게 죽이면 안 되는 거잖아!
게임을 거부하는 참가자는 탈락으로 처리된다.